정말 이제 캠핑카가 많이 보급이 됐습니다. 많은 캠핑카가 이제 유통이 되고 이제 이용하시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지 캠핑카에 중고차를 위탁으로 맡겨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신형차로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또 큰 차로 업그레이드 하실 때 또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이제 차를, 캠핑카를 이용을 못 하시는 경우 중고차를 내놓으셔야 되는데, 저희 코지 캠핑카에 맡겨주시면 저희 전문 인력이 검수를 하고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코지에 오시면 중고차부터 신차까지 코지에 믿고 맡겨주십시오. 멋진 중고차부터 최신 유럽 모터홈까지 코지에서 한번 골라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코지 캠핑카입니다. 오디 사오공 중고 캠핑카고요. 최초 등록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판매 가격은 칠천만 원, 주행거리가 짧아요. 오천 킬로미터 미만이고 사천오백사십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다섯 명 탑승할 수가 있고 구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태양광 육백, 어, 삼천오, 아, 삼 점 오 킬로와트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어요. 베이스 차량은 포터투고요. 드라이브와이즈, 하이패스, 한전 충전, 주행 충전 다 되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열선과 되어 있고 후륜 쪽에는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이십 인치 스마트 티비가 두 대 장착이 되어 있고 침대랑 거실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외부에 티비 되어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 디지털 도어 락, 디 파이브 물시동 히터를 사용해서 바닥에 온도를 난방되고 뜨거운 물 샤워, 아, 뜨거운 물과 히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투도어 냉장고, 어닝, 샤워실 겸 화장실. 화장실에는 고정식 변기 되어 있어요. 스텝은 수동 스텝이고요. 벽걸이 에어컨, 전자레인지, 싱크대 겸 싱-, 싱크대와 싱크볼 되어 있고 외부 샤워기, 아, 청수는 이백, 오수가 백삼십 리터 사이즈입니다. 캠핑카 후면에는 자전거 캐리어 장착되어 있고요. 하체 보강 들어가 있는데 코일 스프링이랑 판 스프링으로 하체 보강 되어 있는 오디 사오공입니다. 포터투 일 톤 화물차 위에 집이 올라가 있는 C클래스 타입 캠핑카고요. 자, 운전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이고, 아, 사이드미러 열선, 아, 시트의 열선, 그리고 아, 핸들 열선 되어 있어요. 주행거리는 사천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일 톤 화물차 베이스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운전석에 일 열에 세 명 탑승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어닝은 피아마 어닝 장착이 되어 있고 캐빈 내부로 들어가는 도어, 그리고 편하게 캐빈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수동 스텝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도어 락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 어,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외부의 티비, 외부 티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침대 아래쪽 수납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캠핑카로 여행하시다 보게 되면은 짐들이 다양하게 있으실 텐데요. 테이블이라던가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뭐 킥보드라든가 자전거 이런 것, 그리고 유모차 같은 경우에도 수납, 널찍한 수납 공간으로 간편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텐트가 장-, 들어가 있고요. 이 텐트도 캠핑카와 같이 이제 포함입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 아, 요 수납 공간 안쪽으로 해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자전거 두 대를 거치하실 수 있도록, 캐리할 수 있도록 자전거 캐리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웃트리거 아래쪽에 아웃트리거 되어 있고, 후륜 쪽은 그 뒷바퀴는 어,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수납 공간은 운전석이랑 조수석 양쪽에서, 어, 양쪽에 도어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아이고, 고정식 변기 카트리지를 넣고 뺄 수 있는 서비스도 되어 있고, 주유구, 그 앞쪽으로는 요소수 주입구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에 전기를 공급하고 배터리를 충전하는 한전 충전 포, 이백이십 볼트 한전 충전 포트도 되어 있어요. 사오공 실내로 들어왔고요. 운전석 위쪽으로는 벙커베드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로 여행하시면서 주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메인 침대, 그리고 가운데 거실에 변환, 변환 침대, 운전석 위쪽으로는 벙커 침대 되어 있고요. 벙커 침대도 대형 사이즈여서 성인 두 명 주무실 수 있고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추락 방지 네트, 그리고 벙커 양쪽으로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게 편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자, 벙커, 벙커 침대 뒤쪽 보시게 되면은 거실 되어 있고요. 어, 소파와 테이블, 그리고 가장 선호하는 U자형 구조로 해서 만들어진 그 소파와 테이블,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거실은 평상시에는 거실로 사용하시다가 주무실 때는 침대로 변환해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침대로 변환하게 되면은 어, 성인 두 명에서 세 명 정도도 주무실 수 있을 만큼 널찍한 사이즈의 변환 침대예요. 거실에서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티비 장착이 되어 있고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난방 되고요. 그리고, 어, 온수매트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뜨거운 물하고 그다음에 히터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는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장, 아, 무시동 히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거실 위쪽으로는 상부장이 여섯, 상부장 내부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자, 아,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유에스비 십이 볼트 시가잭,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자, 마루도 요트 바닥으로 마무리를 마감을 해서 캠핑카 내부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어, 고급진 느낌의 마루고요. 투도어 냉장고 장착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냉장실, 아래쪽이 냉동실이에요. 디씨 냉장고를 사용했기 때문에 전기 소모량도 적습니다. 출입문 위쪽으로는 control board, 메인 스위치에서부터 뭐 조명, 맥스팬, 에이브이, 인버터까지 직관적으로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control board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전기 사용량을 알려주는 전력 적산기 되어 있고요. 지금 백 퍼센트 팔백구십삼 암페어 표시가 되고 있어요. 자, 이쪽은 주방이고요. 싱크대, 싱크 볼 되어 있습니다. 싱크 볼은 대형 사각 타입의 싱크 볼이고, 그 다음에 확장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싱크대를 훨씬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싱크대 위쪽으로는 전, 음식을 간편하게 조리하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 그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서랍 타입의 수납 공간 두 개 있고 옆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어요. 메인 침대고요. 위쪽으로는 상부장, 그리고 뒤쪽으로는 벽걸이, 캐리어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에도 캠핑과 여행을 시원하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성인 두 명 주무실 수 있도록 널찍한 메인 침대가 있어서 캠핑카로 여행하시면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어, 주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온수매트 내, 내장형 매트리스고요. 어, 뒤쪽으로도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침대에서 그리고 거실에서 따로 따로 티비를 사용하셔서 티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실이고요. 코너 세면대, 샤워실 되어 있고 대포드 사이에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캠핑카 사용하실 때 집에서처럼 편안하게 아늑하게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창문도 되어 있고요. 화장실 천장에는 환기팬 되어 있어서 화장실 사용하시면서 습기라든가 냄새 같은 것도 간편하게 그리고 원활하게 외부로 배출할 수 있는 오디 사오공 캠핑카입니다.